안녕하세요. 동양 주주님들, 주식남친 주남입니다. 오늘 동양 빠르게 체크를 좀 해볼 건데, 이 동양이 오늘 881원을 달성하면서 10% 상승을 하고 마감을 했단 말이죠. 근데 우리가 이 동양 오늘의 차트를 굉장히 집중해서 봐야 되는 게, 이 볼린저 밴드를 기준으로 상한선을 뚫지 못하고 다시금 맞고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을 했단 말이죠. 이 긴 윗꼬리가 남겼다라는 게 분명하게 차익 실현이 있었다라는 얘기고, 이 부분에서 누가 차익 실현을 진행했는지를 살펴보면 이 과거의 매물들이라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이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에요. 그래서 매물대를 보시면 지금 이 부근의 매물이 가장 많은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 분명하게 여기를 앞으로 주가 방향성 자체가 올라가더라도 한 번에 올라가주면 좋겠지만 이렇게 우상향을 그리면서 매물대를 조금씩 소화해주고 수급 교체 현상을 통해서 상방으로 뚫릴 가능성이 너무나 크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래도 이 동양 지금 우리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점을 높여주면서 올라가고 있고, 현재 기준으로 피보나치를 긋게 되면 우리가 현재 0.5, 0.618 부근이 되돌림 구간이라고 해서 주가가 다시 이 부근에 안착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주분들이 지금 이러한 상황 속에서 너무 불안해하지 말라는 말씀을 전달드리면서, 그래서 현재 우리 구독자 소통방인 주식으로 인생 바꾸기라는 채널에 현재 127분 정도가 계십니다. 연말까지 기점으로 150명을 소수 정예로 운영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23분 정도가 남으셨는데, 주주분들이 앞으로 동양의 분석에 있어서 더 좋은 정보와 이렇게 주가 방향성에 있어서 수익을 가져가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지금 영상 설명글이라든지 고정 댓글란 확인하셔서 이 텔레그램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동양 되돌림 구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지금 들어오셔야 더 이상의 손실을 막으실 수 있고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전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